문신사법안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문신사법안 대안까지 이상 칠십 건의 안건을 일괄하여 상정합니다. 이수진 소위원장님께서 법안심사 제이 소위원회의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법안심사 제이 소위원장 이수진입니다. 문신사 법안은 박주민 의원, 윤상현 의원, 강선우 의원이 각각 대표 발의한 세 건의 법률안을 통합 조정한 것으로 문신사의 면허 및 업무 범위, 문신업소의 개설 등록, 위생 및 안전관리 등에 관한 사항을 규율함으로써 법과 현실의 괴리를 해소하고 국민의 건강과 안전을 도모하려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제명을 문신사법으로 하고 문신, 반영구 화장 모두 문신행위로 포괄하여 정의하면서 향후 업종별 지원 가능성을 고려하여 서화 문신과 미용 문신으로 구분하여 규정하며 국가시험에 합격한 면허 소지자에게만 문신사의 독점적 지위를 부여하고 의료법 및 약사법에도 불구하고 문신 행위와 일반 의약품 사용을 할 수 있도록 하되 문신 제거 행위는 금지하였으며 문신사에게 위생 및 안전관리 교육, 부작용 설명 및 신고 의무, 문신행위 실시 일자, 사용 염료의 종류 및 양, 문신 부위와 범위 등을 기록 보관할 의무 등을 부과하였습니다. 또한 준비기간을 고려하여 시행일을 공포 후 이 년이 경과한 날로 하면서 법률 시행 후 최대 이 년간 임시 등록 등의 특례를 규정하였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법안심사 제이 소위원회가 심사 보고한 대로 심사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참 십 년이 걸린 법인데 통과되려고 하니까 되게 빨리 통과되네요. 기쁜데 힘들어요. <laughs> 자, 그러면 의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칠십일 항 문신사법안 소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채택하고 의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제가 이거 십 년 동안 해왔던 법이라서요. 아, 마무리를 짓기 전에 한 말씀 좀 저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문신사법이 복지위를 통과했습니다. 삼십이 년여 만의 일인데요. 천구백구십이 년 비의료인의 문신 시술을 위법으로 본 대법원 판결 이후에 정말 오랜 세월 동안 문신이라는 것은 제도의 울타리 밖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에 살고 있고요. 현재 문신은 우리 국민의 삼십 퍼센트 정도가 경험한 일상이자 문화이고 삼십만 명이 넘는 이 문신 관련 종사자들에게는 생업입니다. 오늘 마침내 그 오랜 기다림을 딛고 문신사법 제정을 위한 큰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법의 사각지대에 머물렀던 한국의 문신이 이제 제도의 문을 열고 들어서기 시작한 것입니다. 역사를 만들어주신 우리 복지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표합니다. 그리고 성실하고 끈질기게 단체 간 이견을 조율하여 수정 대안을 마련해주신 복지부 관련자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지금 이 순간을 생중계로 지켜보며 기다리고 계실 문신사분들 정말 그동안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오늘로 끝은 아니고요. 여전히 의료계 등 일각에서는 강한 우려를 표하고 계십니다. 그 우려를 해소하고 국민의 안전을 두텁게 보장하기 위한 노력이 앞으로도 계속되어야 할 것이고 복지부, 보복위에서도 그런 역할을 할 것이라는 생각과 함께 당부의 말씀도 드립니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법안을 대표 발의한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